혼내주마.
감히! 지금이 기회다!
공격해라! 각오해라!
에?
두두팝토이!
어? 저게 뭐지? 가져가자!
어디 갔지? 없어졌어. 붙잡아라!
아이언맨!
어? 오!
이것 좀 봐.
한번 해볼까?
어?
어떻게 된 거지?
이봐!
여기 있어. 좋았어. 멈춰!
어림없다.
각오해라.
가만두지 않겠어.
받아라!
내 차례군. 혼내주마.
감히!
으아!
지금이 기회다!
에? 공격해라!
간다. 받아라! 쉬운걸.
어림없다.
에?
망가뜨려주겠어.
가소롭군. 좋았어.
이런.
변신! 아직 끝나지 않았다.
어? 각오해라!
간지럽군. 맛 좀 봐라!
지금이다!
저리 가! 다 부셔라! 맙소사.
각오해라! 이 정도쯤이야.
이제 끝이다. 안 돼! 으아! 좋았어.